그래? 쌀국수. 됐어, 이 정도면?
맛있어?
응. 맛있는데? 이게 얼마라고? 콜라까지 해서 2,300원? 아, 55,000동이구나. 아, 2,800원? 2,800원이야. 콜라까지 해서 오빠.
Swear your love is ecstasy.
지렸다.
근데 얘는 뭐야? 얘가 뭐야?
Get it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Lose all of my sanity.
왜요?
내 머리는 끝에 살짝 푸석푸석하거든.
일단은 베트남의 첫인상 어때요?
너무 이뻐요.
아니, No!
<laughs>
진짜 너무 재밌어. 차만 보는 것도 재밌고 오토바이 보는 것도 재밌고 일단 따뜻해서 너무
야, 우리 나치쇼가 제일 재밌었잖아. <laughs>
맞아. 여기는 지금 미니스탑이고요. 이런 거는 근데 가격이 다 비싼 것 같아. 아이스크림도 1,200원 하고. 저희
이따 올까 여기 저녁 때?
들어가기 전에 다 하고 식폭행해야 돼.
근데 이거 뭔가 그거 같지 않아?
이게 600원이야, 콘.
찹쌀 그거?
이거 맛있겠다.
야, 근데 야, 이런 거, 그 나는 시장에서 파는 이런 거 있잖아.
야시장에서 한번 먹어야 돼.
어. 이런 거 먹고 싶어. 야, 근데 이런 거, 야, 근데 피시볼이 진짜 맛있대, 여기.
그러니까 이게 다 한 700원, 700원 이 정도 하는 거야. 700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삼각김밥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뭐가 있는데 진짜 가격대가 너무 좋고. 야, 여기 그거 있다. 소주. 좋은데 이랑 7만 원. 3,500원? 3,800원, 4,000원씩 하네요? 그렇게 비싸진 않네? 나 먼저 먹어도 돼?
안 돼, 안 돼? 야, 근데 나는 먹어보고 싶어.
어때 이거?
떴네.
맛있는데?
응.
우유 맛?
근데 이거 중간에 섞여 있는 거 뭐야?
근데 600원 치고는 저는
하얀 거 뭐야? 그니까.
만족합니다. 야, 너 맛있다. 맛있다. 시원해서 너무 좋아.
여기 <laughs> 맞아?
근데 이 말이 왜 필요할까?
남자친구 있어요가 뭐야? 엠꺼 반짝이꺼.
맙소사는 왜 필요해?
번호가 몇 번이에요?
뭐지?
맨 밑에.
아, 근데 리뷰는 괜찮았어.
아, 맞아.
가족 단위로 많이 오셨던데? 근데 여기
남자친구 있으면.
야, 근데 우리 뭐, 빨개 벗어야 돼?
몰라.
근데 세긴.
아, 근데 나 여기다 다 중요한 거 다 했는데 혹시 막 커튼 하진 않겠지?
에이, 에이.
제가 마사지 처음이어가지고.
안고 와도 되나? 아, 근데 옷을 갈아입는 거야? 아니면?
몰라. 갈아입는 걸걸?
근데 그 분위기 그래, 걔 뭔가.
그냥 다 벗으라는 거 아니야?
뭐 다 벗으라 그러면 어떡해?
아, 몰라, 안 해봐서.
벗어야지 뭐 어떡해. 아니 근데
조졌다.
근데 얘 옷을 입고 마사지를 받지 않아?
이뻐요, 귀여워요, <laughs> 남자친구.
에헤이, 조졌네, 이거.
조졌네, 이거.
그래, 이런 옷 같은 거를 입으라고 할 것 같아.
아, 갈아입으라고?
이거 옷이잖아, 그치?
응.
아, 무서워.
맞겠지.
막 일어났는데 막 배에 할복되어 있고 막 할복, 할복.
할복? 할복이 뭐야? 아.
할복?
열어도 돼, 문? 갑자기 문 안 열리는 거 아니야?
맞아. 물에 물 갖다 줄까요? 하고 물에 막 숨어주는
아니, 근데 옷 갈아입으라고 했으면 말했겠지?
어, 어. 응.
우리 너무 초짜티난 거 티났어?
그냥 가만히 이렇게 공손히 앉아있으면 되지 않을까?
오, 괜찮아. 어? 오빠. 괜찮아?
얘는 뭐 밑에만 갈아입어.
어. 아니, 나는 반바지가 상관없던데?
오빠는?
근데 예상보다 괜찮았어요.
나는 아니, 나 잘 생각 없었는데.
어? 아, 얘랑 얘기했는데?
아, 뭐라 그랬어?
어. 예상보다 괜찮았어. 예상보다 뭔가 그,
아, 어, 어. 잘 생각 없었는데 진짜 순식간에 잠들었어.
그러니까 이 둘은 잘 주무셨어요?
어, 완전 잘 잤어, 이거는.
우리 둘이서 야, 가영이 코 골어!
아니, 아니야.
나 원래 새근새근 자는데.
아니, 옆에서 갑자기.
1,000원짜리 버블티인데. 야, 버블 잘 삶았는데? 맛있어요. 왜 안 섞어 넣어?
난 약간 뜨뜻한 버블을 먹는 게 좋아.
아니 우리 쳐다보는 거 개웃기네. 아까 옆에 서 있는데
지금도 쳐다보기는
왜 쳐다보는 거지?
신기하잖아.
내가 너무 잘생겨서 그래. 나만 쳐다봐. 진짜로.
알겠어. 맞아.
봐봐, 지금도 날 쳐다보시잖아.
224.
어, 224.
됐어. 한 카페에서 했는데 온라인 하는 것보다 좀 더 뭐지? 비싸고 거기 투어도 해주는데 저희는 안 했어요. 몰라. 저희 이제 피자 먹으러 가는데. 이거 무슨 이래 뭐 제기차기 같은 건데 뭐야?